이런 연애를 하시는 분들의 유형이나 뭐 이런 게 있을까요?
너무 당황해갖고 아, 네. 근데 화를 내더라고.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어, 또 뵙네요. 반갑습니다.
요즘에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커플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게 비록 연예인들뿐만이 아니라 일반인들 사이에서도 이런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분들이 결혼도 하시고 연애도 하시고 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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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연애를 하시는 분들의 유형이나 뭐 이런 게 있을까요?
나이 차이가 뭐 얼마를 얘기하는 건지, 나이 차이가 많든 적든 플라토닉 같은 사랑을 하면 되겠죠. 네, 나이 차이를 얼마를 얘기하시는 건지.
적게는 열 살.
어, 이런 연인들을 뭐라고 하냐면 무정지합, 무작정 좋아했다. 무정지합이라는 살이 껴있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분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아들하고 같이 들어온 거야.
아들이요?
어, 아들하고. 그래서 아드님하고 같이 오셨네요. 물어도 안 보고. 실수한 거지. 어, 저희 아닌데요. 저희는 어, 같이 사는 부부입니다. 그래요. 너무 당황해갖고 아, 네. 그리고 이제 <laughs> 사주를 풀다 보니 그 여자분은 나이가 오십이었어. 그리고 남자분은 스물여덟이야. 그러니까 나는 그냥 점을 보기 이기 전에 아들이겠지 생각을 했더니 그게 아니었던 거야. 근데 화를 내더라고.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어, 맞다. 죄송하다. 그리고 풀어보니 무정치합이라는 살이 꼈더라고. 이 남자분한테 물어봤어. 왜 이렇게 많으신, 나이 많으신 분하고 이렇게 사랑을 하게 되겠습니까? 했더니 금전적으로 자산적으로가 많은 것도 없어요. 그냥 이 여자분이 하나부터 열까지가 다 좋대. 너무 경제적으로 힘드니까 아무래도 자기보다는 선배라 인생의 서포트도 받을 수도 있고 경제적인 것도 덜 힘드니 이러다 보면 정도 들고 또 사랑을 하게 되고 이러거든. 근데 이제 그것도 다 그런 건 아니잖아요. 요런 사주를 봤을 때 아, 이게 무정치합이라는 살이 있어서 저렇구나. 그냥 이유 없이 그분을 보면 사랑이 느껴지고 연민의 정을 느껴지고 그분을 보면 그냥 편안해진다는 거. 어, 근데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도덕적이나 윤리적이나 사회적으로는 조금 그렇지 않아? 근데 그게 억지로 되겠느냐고. 이런 경우가 뭐냐면 남자가 남자를 좋아하는 거, 또 여자가 여자를 좋아하는 거 억지로 안 되는 것처럼 이것 또한 나이 많은 사람을 선택했을 때 어떤 자산 때문에 어떤 편안한 면 때문에 선택하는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런 살이 있어서 그렇게 그들은 그렇게 만나지지 않을까?
그럼 그분들도 어떻게 보면은 자기 운명의 짝을 만난 거겠네요.
그렇겠지. 뭐 어, 먼저 만나고 나중 만난 차이고 또 전생에 인연이 있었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전생에 인연이 있는데 늦게 만난 거지. 짝을 찾기 위해서. 음.
그러면은 만약에 스무 살에 정말 잘생긴 남자애가 선생님을 찾아와서 사랑 고백을 하면은 그게 또 진실된 마음으로 사랑 고백을 하면 선생님은 어떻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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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네.
나한테? 글쎄 당황되네. 저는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어, 얘야, 나는 풋사과는 그냥 보는 거는 너무 만족해. 난 풋사과를 따지를 하나. 그래도 과일은 어느 정도 무르익어야지만 맛이 나는 거란다. 나는 풋사과를 시고 탈탈한 거, 이런 풋사과를 원하지 않는데 어떡하니? 이렇게 얘기를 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